네, 배우님들께도 질문이 있었는데요. 이 작품에 어떤 점에 매력을 느끼셔서 출연을 결심하게 되셨는지, 그리고 완성된 영화를 보고 난 다음에 소감이 어떠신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. 이번에는 박근형 배우님부터 먼저 대답을 해주실까요?
네. 시나리오를 처음 봤을 때는 그 노인들의 어려움이, 외로움, 그 외로움이 저한테는 아주 아주 깊이 닿았습니다. 이분들의 외로움은 그전에 젊었을 때의 그 활기찬 생활하고는 아주 거리가 먼 장소에 있는 분들인데, 의기투합해서 셋이서 모여서 마치 7, 8살 때 장난치듯 한 그런 천진난만한 생각에서 장난 비슷하게 시작한 일이, 그게 이제 사람이 내가 살아있구나 하는 그런 것까지, 그런 정도까지 감정을 느낄 수 있고, 그렇게 달려올 수 있었는데, 그게 이제 사회에서 이 규범에 의해서 이런 그런 짓을 하면 안 된다는 응징을 받고 난 뒤에 또 그들의 또 불만도 또 사회에다도 좀 풀어놓는 장면도 좋고, 또 이들이 서로 과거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 과거를 밝히지 않고 있다가 서로 소통이 되고 점점 더 가까워지면서 진짜 모여 사는 그런 정을 느끼는 그런 장면들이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세 사람이 처해 있는 그 과정, 그런 상황들이 너무 다른 상황인데도 가슴에 와 닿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, 아, 이건 내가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, 젊었을 때 그 못된 성질을 가지고 가족들을 괴롭히던 사람이 가족과 헤어져서 혼자 남게 됐을 때 그 고독감이라는 건 엄청났을 겁니다. 거기서부터 시작된 것이 이제 노인들을 만나고 난 다음에 활기차고 그런 생활을 다시 시작하는, 세상을 다시 만난 듯한 그런 감정을 갖는 그 노인의 생활이라는 걸 제가 깊이 느낌이 있어서 이 영화를 하겠다고 말씀드렸던 겁니다.
네, 이번에는 예수정 배우님께서. <laughs>
두 가지 질문하셨던 것 같아요. 우선 첫 번째, 왜 이 작품을 좋아서 선택하게 됐느냐? 그거는 이제 여러 번 말씀 보셨으니까 이 작품 시나리오를 봤을 때 한 장면을 보면서 제가 아, 너무 좋다 한 장면이 우리 박근형 선생님 하신 역 친구분이 스스로 굶기를 결정하고 삶의 마무리를 하는 장면이었어요.
늘 이제 저도 이제 이렇게 흰머리가 되니까 <laughs> 삶의 마무리에 대한 궁금증, 어떻게 마무리해야 할까 생각이 좀 있는데, 요새는 연명 치료 중단 방법도 있고 또 스위스로 가는 이제 그것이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개발될 테지만 선택사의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있을 텐데 이 작품에서 보여주는 이 삶의 마무리 방법이 제가 우리 선조분들을 생각할 때 참 어떻게 그걸 하실 수가 있으셨을까, 진짜 대단하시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한 일주일 곡기를 끊으면 여러 사람에게 피해 안 주고 가장 깨끗하게 갈 수 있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 부분이 이 시나리오에 있는 거예요. 그런데 너무 또 유머러스하게 <laughs> 있어요. 그래서 이 장면 하나만으로도 나는 이 작품에 합하여 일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저도 역시 관객으로서 부산에 가서 처음 이 영화를 봤을 때 의외로 느낀 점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사람이라면 우리 모두한테 이미 내재되어 있는 그 욕구, 본능, 욕구 부분이 이제 이 작품에서는 말하자면 고기 먹는 걸로요. 그러니까 자기가 굉장히 좋아하는 거를 혹은 탐하는 것을 실제로 체험하면서 막 살아있음을 느끼는 그런 그 어린애 같은 그런 우리 사람의 본능이 어쩜 이렇게 어린애처럼 잘 드러나 있을까, 이 작품에 모두에게. 그러면서 동시에 그래, 누구한테나 정말 남녀노소 있는 자 없는 자 건강한 자 또 병든 자 모두에게 있는 이 사람이라면 있는 이 욕구의 내재 요소가 거꾸로 이 작품을 보면서 사회는 그런 욕구가 모두에게 내재되어 있지만 그런 욕구를 좀 안 봤으면 좋겠어, 당신들한테서는 불편해. 보통 이 취약층이죠. 예를 들어서. 그런데 그거를 보면서, 이 작품을 보면서 오히려 거꾸로 평상시 제가 살면서는 잊어버리고 살았던 이 사회에서 부디 좀 우리 눈에 띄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하는, 그러나 실제로 이 사회에 존재해 있고 그분들한테도 정말 사람이면 갖고 있는 내재된 욕구가 어린아이처럼 얼마나 발산하고 싶을까.
그렇게 그런 영화에 안 나와 있는 그런 분들이 갑자기 제 주변에 막 그냥 매트릭스처럼 막 이렇게 나타나면서 아, 이 영화 기능이 정말 좋다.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그래서 뭐 그 영화 속에 나와 있는 선생님, 선배님, 뭐 저를 또 여러 배우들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영화가 끝날 때 이 영화에 등장하지 않았던 사회 속의 그런 인물들이 막 그냥 내 실제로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느껴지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사회를 체험할 수 있는 좋은 영화였습니다. 됐나요? 이제 질문 너무 길게 했어요. <laughs>
네, 이번에는 장용 배우님께서.
저는 이 시나리오를 처음 읽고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어요. 아, 재밌다. 무슨 무전취식이래. 그게 범죄 행위래. 그거를 정당화시키는 것이 아니고 노인네들이 얼마나 고기를 먹고 싶었으면 아마 노인네들이 먹고 싶은 것이 아니라 작가님이 이 노인들한테 고기를 먹이고 싶었나 봐요. 그래, 고기를 먹고 어떻게 하면 돈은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무사히 빠져나갈 수 있을까, 그런 거를 연구하는 과정에서 이 세 노인네가 드디어 말동무가 생기고 우정이 생기고 우정이 돈독해지죠. 그렇게 이제 살아가는 모습이, 그리고 나중에 이제 사람과 사람의 정이 느껴지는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난 참 시나리오가 재밌다. 그래서 출연하기로 결정을 마음은 먹었는데요. 여기 설명은 안 나오지만 시나리오에 보면은 제일 처음에 손수레를 끌고 힘겹게 가는 우식, 삐쩍 마른 우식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삐쩍 마르지도 않잖아요. 그래서 아, 나는 틀렸다. 그랬더니 양 감독님이 그러면 방법이 있다. 어차피 이 영화 속에서도 나오지만 암으로 먼저 갑니다. 그 먼저 가는 건 주인공 아니죠. 주인공은 원래 끝까지 살아남는데. <laughs> 그런데 하여튼 그 병색을 짙게 해가지고 살이 내 정상적인 살이 아니라 부은 살 같이 그렇게 표현합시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합류하게 됐어요. 근데 정말 저희들 셋이 시인마다 심혈을 기울여서 열심히 찍었습니다. 그리고 그 영화를 찍으면서 아, 우리 주위에 우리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그 관심 없어 했던 그런 그 독거 노인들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겨서 요즘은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도 이렇게 손수레 끌고 폐지 줍는 노인들 가끔 보면, 아, 저분들은 진짜 우리가 영화에서 표현했던 것처럼 고기 좀 잡수시나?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저도 오늘 영화를 이제 보면은 두 번째 봐요. 첫 번째는 저 부산영화제에 가서 한번 봤는데 그냥 스토리 쫓아가느라고 제대로 못 봤습니다. 오늘 좀 자세하게 볼 예정이에요. <laughs> 여러분들도 재미있게 봐주셨다니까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포즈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화 사람과 고기 파이팅!
화이팅!